안녕하세요, 무량대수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밟으면 죽는 킬파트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파트를 하나 불러와 주시고요. 일단은 밟으면 죽는다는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빨간색이랑 재질도 어, 재질 관리자 여기에서 네온을 찾아서 선택한 파트에 적용을 누르면 이렇게 빨간색 네온 블럭이 되는데, 일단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단은 밟으면 죽는 스크립트를 넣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더하기를 눌러서 스크립트를 를 추가합니다. 여기에 print hello world는 지워주고 이 스크립트를 입력을 합니다. 이 스크립트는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설명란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했을 때, 네, 일단 이거는 제가 일단 만들고 있는 맵, 맵인데, 일단 여기서 테스트를 해보면 이렇게 테스트가 안 되고, 이거는 갑자기 왜 나와? 어, 맞다. 여기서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면 이렇게 밟았을 때 사망하게 됩니다. 네, 일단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